노트북 시장을 뒤흔든 역대급 성능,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는 삼성의 최신형 노트북이죠. 갤럭시북 5 프로 360 울트라 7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갤럭시북 5를 얼마나 할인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4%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갤럭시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56만 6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31만 7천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4만원 혜택받아 무려 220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56만 6천원짜리 삼성 최신형 노트북을 220만 9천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35만 7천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휴대성입니다. 노트북의 가장 큰 이점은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이 배터리 용량입니다. 일반적으로 10시간에서 15시간 지속 가능한 노트북이 적당합니다. 최근에는 동영상 시청 시간이 20시간 이상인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1.8kg 이하를 휴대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성능을 갖추면서 적당한 무게감을 가진 노트북으로 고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 이상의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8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디스플레이입니다. 화면 크기와 해상도 패널 타입은 작업 효율성에 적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최소 FHD 해상도는 필수이며 텍스트 작업이 많다면 q h d 이상을 추천합니다. 특히 색감이 중요한 작업을 한다면 패널 타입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IPS 패널은 시야각이 넓고 색 재현율이 우수하며 OLED는 완벽한 블랙과 선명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MPU 탑재 여부입니다. 최근 AI 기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MPU 탑재 여부가 노트북 구매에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갤럭시 북5 프로 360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갤럭시 북5 프로 360은 인텔의 최신 아키텍처인 루나레이크를 탑재하여 여러 면에서 향상된 성능과 기능을 제공합니다. 루나레이크 아키텍처는 강력한 MPU를 내장하여 AI 작업을 빠르게 처리하며 온라인 연결 없이도 온디바이스에서 AI 작업이 가능합니다. 갤럭시북 5 프로 360은 AI 키를 탑재한 키보드를 통해 더욱 쉽게 AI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루나레이크는 초절전 프로세서로 설계되어 배터리 수명을 최대화하면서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능 향상으로 인해 갤럭시북5프로360은 한번 충전으로 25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고 30분 만에 배터리의 35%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갤럭시북5프로360은 코어울트라7을 탑재하였고 16기가바이트 램으로 고성능 작업에도 매우 적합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도 매우 뛰어납니다. 크기 및 해상도는 16인치 크기의 다이나믹 아몰레드2X 디스플레이로 3K의 고해상도를 지원하고 주사율은 최대 1 2 0 h z 색재현율은 DCI-P3 120% 지원하여 생생하고 정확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빛반사 방지 패널이 적용되어 빛반사는 낮추고 여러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볼수 있습니다. 갤럭시북5프로360의 가장 큰 특징은 360도 회전 가능한 컨버터블 디자인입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힌지 덕분에 디스플레이를 완전히 뒤로 젖히고 s 펜을 활용해 태블릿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은 터치 스크린으로 고감도의 멀티 터치 기능을 지원하여 확대 축소 및 스크롤 등을 쉽게 할수 있습니다. 색상은 그레이 실버 두 종류가 있으며, 투인원 모델이지만 12.8mm의 슬림한 두께, 무게는 1.69kg입니다. 스피커는 AKG 쿼드 스피커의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고, 전작 대비 우퍼가 두배 커져 훨씬 더 풍부한 음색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역대급 노트북이라 할 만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갤럭시북5 프로 360을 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